야밤에 또간집을 보다가 전주에 너무 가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예매했습니다. 기차표. 자리 있는 시간이 제일 빠른 시간밖에 없어서 네 시간 후 기차를 타야 해요. 일단 자고 일어나 생각할게요. 삼십 분만 자려 했는데 두 시간 자버려가지고 개 늦었어요 진짜. 지금 시간은 네 시 사십일 분이고요. 저는 광명역에 가고 있습니다. 지금 차 시간까지 시간이 십 분 남았거든요? 근데 이거 어떻게 들어간지 모르겠어. 망했어. 여기겠지? 뭐지? 맞겠지? 맞겠지? 아씨, 맞겠지? 이제 어떻게 하라고. 전주 어딘데? 어? 에? 에?
다섯 시 이십오 분에 오송, 익산, 정읍, 광주, 케이티엑스 삼천오백일 열차를 이용할
어, 깜짝. 신기해.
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leaving.
아이고. 오, 혼내릴 뻔했어. 오전 여섯 시 사십사 분 전주 도착했어요. 이제 어디 가지? 갈게요. 음, 여기가 어딜까? <laughs> 뭐 하는 데일까요? 전주 맛집 찾아볼게요. 다 영업 전이야. 이러다가 맥도날드 먹는 거 아니야? 냉이 콩나물 국밥. 가는데 오래 걸리나? 네? 한 시간 십이 분이요? 예? 팔천이백 원? 걸어서 사십오 분 가는 건 에바일 것 같고 지금 버스가 없어서.
학생, 여기 충전기 같은 거 영어로 써진 게.
네. 지금 가고 있는데 어머, 어머, 이거 그냥 빠지면 완전 끝인 거예요. 어?
진짜 열심히 걸었거든요? 더 이상은 무리일 것 같아서 그냥 택시 타려고요. 근데 진짜 웃긴 게 택시비가 <laughs> 천백 원밖에 차이가 안 나요. 안녕하세요. 여보세요? 알겠어. 음. 감사합니다. 네. 메니 국밥에 오징어 다리 추가요. 아, 매워. 맵다. 망했다. 이거 어떻게 먹지? 되게 당황스러워요. 김을 받았어요. 매워서 많이 먹지도 못하고. 난 이제 어디 가지? 그래도 나름 계획을 세웠거든요. 아홉 시까지 좀 돌아다니고 카페 같은 데나 어디 가서 화장하고 뭐 걷고 룰루랄라 전주 왔으니까 한옥마을 같은데 가고 밥 먹고 뭐 다른 거 하고 밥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어, 진짜 살짝 고등학생이 되니까 살짝 좀 계획적으로 변한 것 같아요. 뭔지 아시죠? 어디 가지? 어머! 풍년지가 본점이 왜 여기 있어? 친구 아니야? 선글라스 끼고 잠들어서 여기 자국 남았어. 한옥마을 갈 거거든요? 한옥마을 갈 거예요. 불만 있으세요? 가는 길에 사진관을 발견해서 방금 나를 하고 했니? 어머, 나 왜 이렇게 이쁘니? 안녕. 근데 왜 이렇게 잘 나와? 너도 궁금하지? 아니, 분명히 지도가 이쪽으로 오라 해서 왔거든요? 근데 아니래. 반대쪽 방향이래. 아, 이런 게 있거든요. 이만해요. 뭐가 너무 많은데? 어딜 가야 하는 거지?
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. 근데 뭐 먹지? 뭐 먹을까요? 그냥 아무 데나 갈게요. 오, 갈비 먹을까요? 갈비 좀 땡기는데? 몇 분이세요? 한 명. 네.
저희 기본 이 인분, 이 인분.
아, 진짜요?
네.
난 그럼 뭘 먹지? 찾아봤는데 여기가 갈비가 유명하더라고요. 유명하면 먹어야죠. 가서 그냥 이 인분을 먹든 삼 인분을 먹든 미래 내가 알아서 하겠지. 미친 거 아니야? 스물아홉 팀 왜 이렇게 많은 건데 포기합니다. 진짜? 여기도 이 인분부터라서 그냥 아빠를 불렀습니다. 익산에 있으시다길래 올라가는 기차비도 아낄 겸 저의 점심을 사주시고. 아, 이거 먹자. 이거 먹자. 저희 두루미 정식 두 개인데 둘 다 솥밥으로 해주세요. 음, 오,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지금 자전거 타러 가거든요. 레일 바이크거든요.
올라갈 때 소요 시간은 이십 분. 내려.
포기하지 말아요. 아빠, 뭐해? Baby, got me looking so crazy.
신이 안 나잖아. 하나도 신이 안 나. 평가는 냉정해야 돼.
어쩌라고. 그땐 사랑이 뭔지 몰랐어. 어땠을까 마지막에 널 어땠을까 안아줬다면 어땠을까.
괴로운 버전이었어.
아니야, 되게 잘했어.
평가는 냉정해.
E E E electric. 너무 피곤해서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. 집 가서 자야지.
좀 될 거야.
영화 보러 가자. 영화 보러 가자고. 영화 보러 가자. 아, 자리 이거밖에 없어 진짜? 거북목 완전 완치야 이거. 레알 연필 미쳤다.
진심 개웃겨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아, 그, 그 뭐지? 끝.